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엽편주TV입니다. 자동차는 주행 중에 좌커브든 우커브든 커브 주행을 많이 하게 돼 있죠. 이것을 갖다 우리가 코너링을 한다 이렇게 하죠. 지금 제가 그림에는 좌커브, 즉 좌측 커브 코너링을 하는 그림을 그려 놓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 주행 중인 자동차가 회전을 할 때는 이건 이제 좌회전이니까요. 각각 앞바퀴 중심을 갖다 연장선을 갖다가 쫙 그어보면 이렇게 어느 한 점의 중심에 모이게 되어 있어요. 이 중심점을 중심으로 해서 계속 회전을 하고 최대한 핸들을 감아서 돌면은요, 계속 이 바퀴는 이 원, 이쪽 바퀴는 이 원 따라서 계속 돌게 되죠. 이것을 우리가 네 개의 동심원을 중심점으로부터 생긴다, 발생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것은 제가 2019년도 12월 30일에 올려놓은 내륜차, 외륜차에서 이미 설명된 거고요. 자, 그래서 이 중심점을 우리 잘 봐야 되겠죠. 자동차가 이거는 좌커브 핸들링이죠. 좌커브 핸들링. 이럴 때 좌측 코너링을 할 때는 어떤 작용이 발생될까요? 자, 안쪽 앞바퀴와 그 다음에 바깥쪽 앞바퀴에 발생되는 이런 힘을 갖다가 뭡니까? 원심력에 의해서 바깥쪽 튀어나가려는 것을 방지하는 힘을 우리가 구심력이죠. 반대되는 힘이 구심력인데, 이 구심력을 작용시키는 것이 바로 코너링 포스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럼 코너링 포스는 커브 핸들링 시 안쪽 앞바퀴는 커브 핸들링 시 안쪽 앞바퀴는 더욱 안쪽으로 가려고 하는 이 작용이 발생됩니다. 그 다음에 이 안쪽 바깥쪽 바퀴는요, 바깥쪽으로 더욱 가려고 하는 힘이 작용이 돼요. 이것을 우리가 안쪽으로 더욱 가려고 하는 이 안쪽 앞바퀴에 발생되는 것을 우리가 oversteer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바깥쪽 바퀴에서 바깥으로 튕겨나가려고 하는 힘이 발생된 이 작용을 우리가 understeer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자, 그러면 이 oversteer, 즉 oversteer와 understeer가 적절하게 앞바퀴에 작용하게 되면요, 커브 핸들링 시 안전주행을 할 수 있게 되겠죠. 뭐 물론 지나친 과속을 하게 되면은 전복 위험성이 있으니까 그 무리한 과속은 코너링 시 하면 안 되겠죠. 자, 그러면요, 여기에서 이 코너링 포스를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toe를 알아야 돼요. 자동차에 toe를 이해해야 되는데요. 자, 선회 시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선회 시에, 즉 좌커브, 좌측으로 커브를 했을 때는 이 안쪽 앞바퀴가 앞부분이 안쪽으로 더 많이 쏠리고 방향이 더 많이 가게 되고요. 바깥쪽 앞바퀴는 더 조금 조금 와. 그러니까 이것이 선회 시에는 앞바퀴의 앞부분이 앞바퀴의 뒷부분보다 더 폭이 넓어져요. 이것을 우리가 선회 시의 toe out이라고 얘기합니다. 선회 시의 toe out을 알아야 코너링 포스를 이해하기 쉽고요. 자, 선회 시의 toe out을 알려고 그러면요, 먼저 뭐가 선행돼야 합니까? toe에 관해서 알아야 되겠죠. toe에는 toe와 toe in, toe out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다음 편에서 제가 toe에 관한 안내를 해드릴게요. toe에 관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toe란 이번 뜻이 뭐냐고 보니까 toe는 사람의 엄지발가락을 얘기하네요. Big toe 해가지고 엄지발가락, 발가락을 toe라고 얘기하는데, 그거 보면 저 무용수들 있잖아요. 특히 발레리나들 보면은 toe turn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엄지발가락, 좌우 엄지발가락으로 많이 회전을 하다 보니까 엄지발가락이 다 뭉그러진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자, 그건 그렇고요. 자, 그러면 자동차에서 toe란 무엇이냐? 앞바퀴에 보시면요, 앞바퀴의 중심선을 중심으로 해서 위에서 내려다 봐야 돼요. 위에서. 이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봤을 때에 앞부분과 뒷부분, 앞바퀴의 앞부분과 뒷부분이 서로 이 폭이 똑같다 그러면 toe 값이 0이다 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시면 위에서 앞차축을 중심으로 위에서 내려다 보니까 앞바퀴 앞부분이 좁고 폭이 뒤가 넓어. 이러면 이것을 toe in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반대로 앞바퀴 앞부분이 폭이 넓고 앞바퀴 뒷부분이 폭이 좁으면 toe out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주행할 때 가장 이상적인 것은 뭡니까? 주행을 뭐 고속도로에서 100km를 시속 주행을 한다 할 때 toe zero를 유지하면 가장 직진 주행성이 좋겠죠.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승용차에는 보통 뭐 toe in, toe out 해서 약간의 차이를 두고 규정치를 두고 있습니다만, 일단은 주행할 때에 toe 값이 제로가 되면 가장 이상적이다, 이상적인 주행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자, 제가 선회시의 toe out이라고 얘기하면서 toe 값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제가 선회시의 toe는 뭐냐면 이와 같이 기계가 일정한 기계장치가 고정되어 있을 텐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toe 0, toe in으로 되어 있던 것이 좌우로 선회할 때는 어떻게 해서 이 앞바퀴 앞부분이 더 이렇게 폭이 더 벌어질 수 있는가, 이런 의문점이 생기겠죠. 자, 이것을 갖다가 다음 시간에 제가 선회시의 toe out은 어떻게 오는 것인가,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우리가 주행할 때에 더욱더 강력한 앞바퀴의 코너링 포스를 작용시켜서 안전한 커브 주행, 즉 커브 코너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주행이 될 수 있겠죠. 자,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